이백구십오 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백구십오 문제 다음 중 집합인 것은, 집합이라는 건 뭐였어요? 집합은 분명한 것들의 모임. 분명한 것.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보면은 작은 홀수, 작다라는 것 자체가 정해지지 않습니다. 아, 눈에 뭐 들어갔나? 작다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 번 유명한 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달라요. 즉, 세 번째 노래 잘한다의 기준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렇게 주관적인 해석이 가능한 건 안 된다. 하지만 사 번 삼월에 태어난 학생, 그리고 오 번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자연수, 분명한 범위를 준 분명한 범위가 있는 것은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오 번입니다. 이백구십육 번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습니다. 이 정수인 해의 집합 A라고 했을 때, 자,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에 아, 엑스 마이너스 이죠. 자, 요 범위에 대해서 찾아달라고 합니다. 이 차 부등식이죠. 부등식에서 얘는 이부터 육까지에 대해서 아래쪽 해가지고 x의 범위는 이부터 육인데요. 자, 첫 번째 마이너스 이는 들어가 있지 않다. 이 표시는 안 들어가 있다. 이 표시는 들어가 있다. 그러면 고르더라도 안 들어가 있고 영도 안 들어가 있고 이도 안 들어갔는데 들어갔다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얘기하고 끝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구십칠 번 문제 보시면요. 삼, 오, 칠을 조건 제시. 자, 모르겠으면 거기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있는 친구를 전부 다 원소나열법 해보세요. 자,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이 이상 구 이하 홀수. 그럼 누구예요? 삼, 오, 칠, 구가 껴있으니까 탈락. 이 번. 자, 이보다 큰 한 자리 홀수. 어떻게 돼요? 삼, 오, 칠, 구 탈락. 삼 번. 이 엔 플러스 일 자리에 천천히 n에다 일, 이, 삼 넣어달래요. 일 넣으면은 삼, 이 넣으면 오, 삼 넣으면 칠. 합격. 정답은 삼 번. 사 번. 십보다 작은 소수 이, 삼, 오, 칠. 네 마리라서 탈락. 그 다음에 오 번. 영부터 구까지. 영부터 구까지의 홀수는 일, 삼, 오, 칠로서 탈락이 됩니다. 이백구십팔 번 문제 보시면요. 자, x bar x는 영부터 x가 십이, 십인 이의 배수래요. 자, 이거에 대해서 원소나열법을 나타내달라. x니까 A 집합. A 집합은 그래서 나타낼 수 있는 건 이, 사, 육, 팔 이렇게밖에 없을 것이다. 자, 두 번째 B라는 집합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어, y bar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요. 그 x가 어디 있었던 친구로 넣어달래요? A에 있던 친구로 넣어달래요. 그럼 이부터 넣습니다. 될 수 있는 후보 이 넣으면 육 빼기 이, 사.
사 넣으면 십, 육 넣으면 십육, 사, 팔 넣으면은 이십이 이렇게 해서 총 네 마리가 있습니다. 라고 나타내달라고 했던 문제였습니다. 그냥 그대로 해달라는 겁니다. 이백구십구 번 문제 가보시면요. 자, A 집합을 뭐라고 나타내냐면요. X bar X는 이의 P, 오의 Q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큐는 자연수. 다음 중 아닌 것은, 다른 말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소인수 분해를 했다라는 거예요. 소인수 분해. 소인수 분해를 해서 이 친구가 되려면, 소인수 분해해서 이 친구 되려면 뭐밖에 안 나와야 된다? 이 또는 오만 소인수로 나와야 된다. 그 말은 거기에 있는 십, 백, 그 다음에 이백오십, 그 다음에 사백이라는 수는 전부 다 이랑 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이라는 친구는요, 이, 삼, 오, 삼이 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친구는 아니라는 사실. 자, 그 다음 삼백 번으로 갑니다. 삼백 번 문제로 가시면 유한집합, 유한, 개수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기역. 십보다 큰 홀수, 십보다 큰 거는 뭐 있어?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십구 엄청 많습니다. 이건 무한집합입니다. 니은, 공집합이 들어가 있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냥 공집합도 유한집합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원소가, 원소로 공집합이 있는 거일 뿐이에요. 유한집합 맞습니다. 니은은 동그라미. 디귿은 일부터 삼까지에 대한 녀석을 찾아달라. 있어요, 없어요? 홀수가 없어요. 얘가 공집합인 거야. 원소가 하나도 없어요. 유한개 맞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거 리을. 이엔 돼 있어요. n 자체는 자연수. 그럼 뭐가 돼? 대입해보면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다 돼요. 무한집합. 정답은 니은, 디귿. 삼백일 번이고요. 자, A라는 친구는 오십보다 작은 칠의 배수. 그러면 칠의 배수 적어봅시다. 칠, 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오, 사십이, 사십구. 혹시 누구 빼먹었는가 확인해주세요. 칠, 일은 칠, 칠, 이십사, 칠, 삼, 이십일. 오케이. 자, 두 번째 거. 자, B 자체는요, x제곱이 마이너스 사 되는 친구래요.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얘는 존재하지 않아요. 공집합 없어요 라는 뜻이에요. 없어요. 자, C라는 친구는 뭐에 대해 있어요? 절대값 x가 사 되는 거 찾아달래요. 그럼 누구 있어요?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사로서 이렇게 두 개가 집합으로서 구성원이 됩니다. 그럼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 이렇게 돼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인 A와 없다 영 개와 C는 두 개입니다. 정답은 어, 빼기였네요. 마지막은 자, 빼기였으니까 빼기로 계산해 주세요. 정답은 다섯 개. 아, 집합 너무 쉽네요. 그죠? 다음 넘어가면요. 삼백십삼 번입니다.
삼백십삼 번 문제 보시면 A, B를 벤 다이어그램, 벤 다이어그램 현재 어떻게 되냐면요. B, 삼, 사, 오, 여기 A, 일, 이가 있습니다. 이때 공집합은 A에 들어가 있냐, 일은 B에 들어가 있냐, 삼은 A에 없냐, 그 다음에 이라는 친구는 A에 있냐, 그 다음에 일, 삼, 오는 B에 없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이렇게 물어본 거라면은 너무 쉽게 구하시면 됩니다. 항상 모든 집합은 공집합을 부분으로 갖습니다. 부분으로 갖습니다. 일 번은 맞는 이야기. 그 다음 이 번, 일이라는 친구 B 안에는 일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삼이라는 친구는, 삼이라는 친구는 A의 area 밖에 있어요. 맞는 표현입니다. 사 번, 이라는 친구는, 이라는 친구는 부분으로 섹터를 딱 잡을 수 있어요. 부분 집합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일, 삼, 오는 일, 삼, 오 다 있잖아요. 근데 왜 안 되냐는 거야. 정답은 오 번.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부분집합은 그래서 나누는 거, 그 안에 원소가 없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삼백십사 번 A라는 집합은 이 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뭐 돼요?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랬을 때 기역 A, 오가 A 안에 있습니까? 절대 아니죠. 니은 육은 A 안에 없습니까? 절대 아니죠. 디귿 사랑 십은 A 안에 있습니까? 이 말은 사랑 십이 A의 원소입니까? 라는 질문이랑 똑같아요. 이 질문이. 됐어요? 그래서 얘는 되니까 맞다. 리을 A 안에 이, 사, 육, 팔 누가 못 먹어? A 자리에 십도 있으니까 먹을 수가 없어서 정답은 얘는 디귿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삼백십오 번 S라는 집합은 공집합 영, 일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원소로서 누가 있냐면요. 원소는요. 공집합 영, 일이 있는 거예요. 원소로. 그러면 원소에 대한 이야기 일 번과 삼 번을 먼저 볼 건데요. 일 번을 보면요. 공집합이 S 있습니까? 어, 있어요. 삼 번 일은 있습니까? 당연히 있어요. 그리고 공집합은 이 번에 보시면 공집합은 부분집합이 항상 된다고요. 부분집합이 항상 된다고요. 사 번은요. 이게 있다라는 말 무슨 말이에요? 영이 S 안에 있습니까? 이 말이 같은 말이라고요. 근데 영을 둘러싼 집합기호 하나 더 있죠. 이게 맞는 표시가 되려면 일단 정답 사 번인데 맞는 표시 되려면 집합기호 하나 더 있었어야만 맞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장난 칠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조금은 헷갈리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삼백십육 번 문제. A 집합으로는요, 마이너스 일, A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B 집합으로서는요, 이, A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A가 있었대요. 근데 뭐라 돼 있냐면 A가 B한테 먹혀야 한대요. 먹혀야 한대요. 자, 먹히려면은 전제 조건이 있어. 뭐라고 해야 돼? 어, B 안에는 마이너스 일이 무조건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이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얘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 그럼 첫 번째, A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 될 때, 두 번째, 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 될 때, 두 개로 나눠봅니다. 그럼 이때 A는요, 일이 나오고요. 이때 A는요, 이가 나올 겁니다. A가 만약에 일이면요, 여기 대입해볼게요. A라는 집합은 마이너스 일과 일 넣으면 영이 됩니다. 여기 넣으면요, B라는 집합은요, 어, 이, 마이너스 일, 영이 나옵니다. 오케이, 얘는 먹을 수 있어요. A 일 되겠네요. 근데 A가 이면요, A 집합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과 삼이 됩니다. B 집합은 어떻게 돼요? 이와 영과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럼 어떻게 돼? 어? 삼을 어떻게 먹어요? 못 먹네요. 너는 탈락이네요. 이렇게 얘기하고 골라낼 줄 알아야 합니다. 됐어요? 자, 십칠 번. 자, 삼백십칠 번 문제 보시면요. A 집합은요, 제가 어 그냥 부등식이니까요, 이렇게 그냥 표현할게요. X바를 생략하고 이렇게 좀 표현을 할게요. 미안하지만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자, 이럴 때는요, 결국에 또 문제는 뭐라 되냐면은 A가 B한테 먹혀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수직선을 그리세요. A 집합부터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이까지라고 체크를 합니다. 그거를, 이 영역을 B가 다 먹으려면 이렇게 범위에 설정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육보다 작아야 돼요. 하지만 얘 둘 다 비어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같아도 돼요. 하지만 얘는 같게 되는 순간 얘 덩어리보다 얘가 더 커져 버려요. 그럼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범위 그대로 갑니다. 마이너스 삼 에이는 그래서 마이너스 삼으로서 A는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A는요, 마이너스 팔이 돼서 A는 사보다 작다. 그래서 결론은 A는 일부터 사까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 라는 거예요.
잠시만요. 아, 팔이군요. 미안합니다. 계산을 못하네요. 이로 왜 나눴을까요? 그지? 삼백십팔 번. 자, A라는 집합은 사, A 플러스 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 B라는 집합은요, 이, 오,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돼 있어요. 거기 표현 중에 이게 돼 있어요. 이거이면서 이거이다. 이 말을 다른 말로 간단히 표현하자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A랑 B는 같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같으려면 어라? 사라는 친구가 눈에 보이지 않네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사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요, A 집합은 구성원이 어떻게 돼요? 사, 영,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리고 사를 넣게 되면요, A 집합으로는요, 사, 오, 이가 돼요. 어? 이랑 오가 둘 다 있네요. 이랑 오가 둘 다 있네요. 그러면 정답을 체크하더라도 누구 체크해야 돼? 사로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됐나요? 결론은 꼼꼼한 싸움이에요. 집합은 꼼꼼함. 됐죠? 자, 삼백십구 번으로 갑니다. 십구 번 문제 보시면요, A 집합은요, 일, 삼, 오, 칠, 구, 십일이고요. 그리고 삼은 X에 있었으면 좋겠고, 오도 X에 있었으면 좋겠고, 구는 X에 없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맞죠? 자, 삼은 이미 선택된 자예요. 오도 선택된 자예요. 구는 선택되지 못한 자예요. 그러면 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칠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십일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동시에 일어납니다. 정답은 여덟 가지. 동시에라는 말은 우리 뭐죠? 공통수학 일의 마지막 경우의 수 부분에서 이제 동시에 곱의 법칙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삼, 오, 사를 빼먹었네요. 미안합니다. 사, 오. 적어도 하나가 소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전체, 전체에서 아닌 거 빼자 라고 합니다. 전체에서 아닌 거 빼자. 우리 이걸 뭐라고 해요? 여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라는 건 뭐예요? 전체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없어도 되고 이의 네 제곱에서 누구? 적어도 하나가 소수. 그럼 무조건 하나는 뽑혀야 된다. 소수가. 소수 안 뽑힌 거. 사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두 가지를 빼서 정답은 열네 가지. 아니면 다 구해보셔도 됩니다. 됐죠? 전체에서 아닌 거 빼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백이십일 번이고요. A라는 집합은요, 영, 일이고요. B라는 집합은 영, 일, 이, 삼이라고 합니다. A, X, B 이렇게 됐으면 좋겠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느낌이에요. B가 이렇게 있는데요. A가 이렇게 있어요. 영, 일이 있고요. 이, 삼이 있어요. 근데 X가 여기 A를 먹으면서 요 안에서만 놀아달라는 거야. 그럼 X는 누구를 무조건 가지고 있다는 거야? 영과 일은 무조건, 무조건 픽했다라는 거예요. 픽, 픽. 하지만 이랑 삼은 선택권이 있다는 거야. 선택권. 그럼 뭐라는 거야? 어, 영과 일은 무조건 뽑혔어. 이랑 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그래서 정답은 네 가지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 네 가지의 선택권이 어떤 게 있다라는 거야? 이런 게 있어요. 먼저 영, 일만 뽑힌 거, 영, 일, 이만 뽑힌 거, 영, 일, 삼이 된 거, 영, 일, 이, 삼이 된 거. 이 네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정답은 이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기 때문에 없는 것은 아마 사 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삼백이십삼 번, 아니 삼백이십이 번. A가 일, 이고요. 그 다음에 B가 일, 이 해가지고 N개 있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A가 X가 B가 있을 때 만족시키는 개수가 백이십팔 개, X의 개수가 백이십팔 개. 그럼 어떻게 한다고? N개가 있었는데요. N개가 이에 N개가 있었는데요. 두 개는 이미 선택했어요. 두 개는 이미 선택했어요. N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게 뭐가 되었다는 거야? 백이십팔. 백이십팔 자체가 이의 칠 제곱이라서요. N은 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삼 번 문제는요. A가 A, B, C, D이고요. 그 다음에 B는요. A, B, C래요. 근데 B, X, A가 되는데 X가 A 되지 말래요. 자, 진부분 집합이 되지 말라는 거네요. 결론은. 됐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먼저 A, B, C는 이미 있어요. 이미 있어요. D랑 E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누구? 다 뽑혀서 A가 되는 거는 빼주세요. 정답은 세 가지 하고 문제가 쉽게 끝나죠. 상당히 문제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싶습니다. 됐죠?